우리 지원서 좀 들어왔어?
이 사람이 보냈다고?
그게 이제 막 옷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아홉 살 최욱이라고 하고요. 고양이 두 마리랑 강아지 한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. 시골의 자부동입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외모도 장점인 것 같고요.
제가 낯을 별로 안 가리고 겁먹질 않아요. 그래도 좀 할 줄 알아서 카메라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고 긴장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말하면 재밌더라고요.
제가 일론 머스크 전기도 읽었거든요, 얼마 전에. 그 사람이 지금 환경에 대해서 이바지한 게 많거든요. 그리고 테슬라 일단은 삼 년 전에 사가지고요. <laughs> 뭐 사람들은 제가 뭐 술 잘 먹을 것 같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막상 저는 사실은 완전 그거랑 좀 반대 성향을 많이 가진 사람이거든요. 저 뽑으시면 후회는 없을 거예요. 그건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시험이 있는지 몰랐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광진구 화양동 살고 있는 구십팔 년생 스물여섯 살 조지민이라고 합니다. 아, 취미라고는 취미 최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생겨도 엠엠에이, 킥복싱이랑 <laughs> 격투기, 이것도 다친 것도. 오, 맞아. 감사합니다. 아, 잠시만요. 저 오늘 넷째형에 입고 왔어요.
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.
아, 모델 일 때문에 최근 들어서 더 뺐어요. 한 삼 킬로그램 정도. 육십오로, 육십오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잘랐어요. 어, 저, 네. 목사님 아들입니다. 제가 부모님한테는 비밀이었지만 저번 주에도 스님 역할 했어요. 들어, 어, 이 초록색 후드티만큼 열정이 있다는 것 좀 봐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겸 모델 겸 쇼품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김봄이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근데 제가 좀 생긴 거와 달리 좀 막 진지충이어가지고 제가 원래 간호사 했었거든요. 자주 오는 환자분들이 정해져 있어요. 그때 이제 선생님 가지 마세요. 왜 그만두세요? 이런 소리를 해주셔가지고 알 수 없는 관종의 끼가 <laughs> 있었나 봐요. <laughs> 제가 자취를 시작하면서 이게 된다 안 된다를 되게 하나씩 지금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일을 하면서 되게 저는 알아갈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
근데 진짜 넷째형을 하게 되면은.
뭔가 조금 더 체감을 하게 되면서 환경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알게 될 것 같고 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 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서 조금 더 재밌는.
네, 안녕하세요. 키가 많이 큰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는 오세봄이라고 합니다.
봤는데 막 릴스도 엄청 찍으시고 틱톡도 막 엄청 하시잖아요.
아, 엄청, 엄청까지요? 네.
잘할 거다.
일단 넷째형 특성상 이제 변수적인 게 조금 이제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아무렇지 않게 이제 인터뷰하는 게 기본적으로 있잖아요. 그런, 그런 것들이랑 사람들이 이제 저를 봤을 때 조금 인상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대화를 잘 이끌어가는 포인트가 제가 있는 것 같고요. 잘하고 있다라기보다 조금 접하기가 전 쉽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은 관심을 엄청 갖고 보지 않으면 그런 다양한 뭐 이렇게 아낄 수 있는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터득을 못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, 이번에 넷째형 조금 알게 되면서 음식물이나 뭐 이런 종이 쓰는 것들이나 한 정거장 두 정거장도 잘 걸어다니는 편인 것 같아요.
여름에 하프 마라톤을 해야 된다.
벌써, 벌써 여름을 <laughs> 지금 이제 가을인데 벌써 여름을 음.
<laughs> 여름에 네, 하프 마라톤을 해야 된다. 우리 콘텐츠 하프 마라톤이에요. 넷째형.
음, 어, 뭐 너무 좋은데 저는.
아,
근데 그 과정을 다 담기는 건 하는 거죠. 그냥 갑자기 그냥 출연하고 가, 나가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아,
원래는 이제 아이돌이나 이런 활동, 춤이나 이런 가수 활동을 조금 했었어가지고 조금 해외 시장에서 많이 공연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뭐 다행히 뭐 좋게도 운 좋게도 이제 조금 노출이 돼서 뭐 인스타랑 최근에 뭐 틱톡 같은 경우도 조금 활발하게 잘 활동하고 있는데 숫자를 꼭 말해야 하는 건가요?
아, 열심히 하면 오르나요?
틱톡을. 그런 건 아니고 연구를 해야죠. <laughs> 에, 파. 이런 애가 이런 걸 안 할 것 같은 걸 하면 사람들이 조금 호기심을 많이 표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저는 이렇게 오디션이나 이런 걸 보기 전에 꼭 이 몸을 충분히 이완을 시키고 보거든요.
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어, 어려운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. 장건입니다. 네. 저는 아침에 기지개를 소리 지르면서 일어나요. 약간 길거리 인터뷰는 사실 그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잡고서 무조건 잡고서 그냥 계속 얘기해야 돼요. 거기서 이제 들리는 키워드가 있으실 거거든요. 넘어가야죠. 사람 한 명밖에 있는 게 아니니까. 젊음과 패기. 저는 이제 따릉이를 이천십팔 년도부터 탔어요. 그럼 제가 그 한 달 동안 이용한 기록을 보니까 만 오천 칼로리, 그리고 탄소도 백사십사 킬로그램 정도 제가 이렇게 했었는데, 그런 부분은 제가 보면서도 더 많이 타고 다녀야겠다, 내가 더 한번 해봐야겠다, 이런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. 네, 걸어 다녀. <laughs> 걸어 다녀. 걸어 다녀. 아, 참. 젊음과 패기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시행하고 있는 회사들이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요. 어떤 이, 이런 걸 시행하고 있다고. 예. 그래서 나도 하고 너도 하고 우리 모두 다 같이 하자. 예. 아, 어, 일단은 이렇게 어, 또 좋은 또 취지의 자리에 제가 저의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없는 이런 얘기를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좀 새로운 경험이었고요. 어떤 좋은 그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좀 되어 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네. 고생하셨습니다.